강남, 믿음의 가치, 그 정점 위에 정점. 2019년 10월, 강남을 압도할 단 하나의 주거 명작이 탄생합니다. 지젤시그니티 서초. 강남 시그니처로 우뚝 설 그 위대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강남 최고의 입지가치, 트리플 역세권에 위치한 지젤시그니티 서초는 선호도 높은 평형대 구성으로 당신의 프리미엄 주거 라이프와 투자의 가치를 모두 만족시킬 것입니다. 강남 위의 강남, 트리플 역세권과 주변의 개발 호재는 주거와 투자 가치의 정점을 찍습니다. 맨하튼 스타일을 담은 모던한 건축 구조와 인테리어는 당신의 도심 속 라이프 스타일과 주거 품격을 높여줍니다. 스타일러는 물론 프리미엄 가전과 고급스런 주방 가구까지 완벽한 full furnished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첨단 IoT 및 스마트 환기 시스템, 생활의 편리성을 높인 통합 IoT 서비스와 미세먼지까지 걸러주는 퓨어룸은 당신의 삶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조식, 런드리, 주차 서비스는 기본, 당신의 품격을 높일 호텔식 라운지와 여유로운 스파, 워라밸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까지 이제 5성급 호텔 서비스를 당신에게 선사합니다. 강남을 압도할 단 하나의 명작, 지젤시그니티 서초. 프리미엄 주거 라이프의 시작, 그 위대한 가치를 당신에게 바칩니다.